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식 관련된 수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이라는 수어는 호박의 동그란 모양을 나타내듯 왼손을 동그랗게 모아주시고요. 오른손 이지로 꼭지를 세우듯이 올려주시고 살짝 흔들어주세요. 아이스크림이라는 수어는 아이스크림 콘을 쥐고 먹는 것처럼 오른손을 살짝 주먹을 쥐시고 입 앞에서 움직일 건데요. 아이스크림 먹을 때 혀로 핥아 먹죠? 이렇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콜라와 사이다 수어가 있는데요. 콜라와 사이다는 모두 병 뚜껑을 따는 것처럼 왼손 주먹을 쥐고 오른손 이, 삼지를 주먹에 댔다가 위로 올려주세요. 이 수어와 함께 콜라는 오른손 일지를 펴서 뺨에 댔다가 앞으로 내밀어주세요. 갈색이라는 수어인데요. 갈색 수어와 병을 따는 모양 해주면 콜라입니다. 콜라고요. 사이다는 동일한 수어인데 흰색 수어를 함께 해주세요. 사이다입니다. 술이라는 수어는 모든 주종을 포함해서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오른손 이, 삼지를 펴서 턱 끝에 대었다가 위로 올려서 이마 끝에 대줍니다. 술이라는 수어입니다. 맥주는 영어 지화 O와 B를 표현해서 사용하는데요. O와 B 표현해주시고 술 수어를 함께 해주세요. 맥주입니다. 소주는 오른손 일, 이지로 코끝을 살짝 잡아주세요. 그리고 술이라는 표현을 함께 해주세요. 소주입니다. 막걸리는 쌀을 가지고 만든다라고 해서 우선 쌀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요. 쌀을 짜내서 만든다라고 해서 양손을 주먹을 쥐면서 살짝 잡아주세요. 막걸리입니다. 그리고 양주는 오른손을 살짝 모아서 오른쪽 눈을 살짝 가려주시고 술 수어를 해주세요. 양주입니다. 우유는 일, 이지를 펴서 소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요. 양손으로 소 젖을 짜듯이 번갈아서 잡아주세요. 우유입니다. 커피는 앞선 나라 수어를 배울 때 브라질 할 때 배운 거 기억하시나요? 오른손 이지로 코끝을 살짝 대었다가 왼손 잔에서 오른손 이지를 살짝 돌려주세요. 커피입니다.
녹차는 그 단어에서처럼 녹색 수어를 해주시고 차를 타듯이 손을 돌려주세요. 혹은 녹색 하시고 티백을 우리듯이 움직여주셔도 됩니다. 배는 왼손 주먹을 쥐시고 배의 겉 모양이 울퉁불퉁한 걸 나타내듯이 오른손으로 살짝 구부려서 배 겉모양을 한두 번 두드려주세요. 배입니다. 사과는 앞선 지명에서 대구라는 수어와 동일한데요. 왼손 주먹을 쥐시고 오른손으로 사과를 닦듯이 한번 돌려주세요. 사과입니다. 귤은 귤의 색을 나타내는 것처럼 이지를 살짝 구부려서 노랑이라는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요. 왼손을 동그랗게 모아서 귤 껍질을 까듯이 표현해주세요. 귤입니다. 감은 여러 가지 종류의 감이 있는데요. 수어는 홍시를 생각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오른손을 살짝 모아서 입 앞에서 홍시를 빨아먹는 것처럼 쪽 하고 먹어주세요. 밤은 오른손 일, 오지를 펴서 턱 밑에 갖다 댄 후 위아래로 살짝 움직여주세요. 밤입니다. 땅콩은 왼손으로 오른손 이지 끝을 살짝 잡은 후 오른손을 돌려주세요. 땅콩 껍질을 까는 것처럼 한두 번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참외는 참외의 색깔인 노랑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 약간 기다랗게 손을 모은 후에 오른손 이지로 참외를 깎아주세요. 참외입니다. 오이는 오이의 색깔인 녹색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 왼손 팔에 오이 겉면이 우툴두툴한 것처럼 오른손을 살짝 구부려서 왼손 등 위를 살짝 쳐주세요. 오이입니다. 옥수수는 기다란 옥수수를 먹는 것처럼 표현하는데요. 오른손을 살짝 모아서 입 앞에서 돌려주세요. 옥수수입니다. 포도는 양손 일, 이지를 동그랗게 모아 포도송이처럼 만들어주시고 포도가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흔들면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포도입니다. 바나나는 바나나의 색깔인 노랑 수화를 먼저 해주시고 바나나의 긴 모양을 왼손으로 표현해주시고 오른손으로 껍질을 까는 것처럼 아래로 내려주세요. 바나나입니다. 딸기는 딸기의 색깔인 빨강 수어를 먼저 해주시고요. 오른손을 살짝 모아서 오른손 끝이 코에 닿습니다. 딸기입니다. 수박은 모든 사람들이 이 동작을 따라할 것 같은데요. 양손으로 수박 끝을 잡는 것처럼 잡아주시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수박입니다.
빵은 빵의 반죽이 부풀어 올라 커지는 모양을 나타내는데요. 왼손 바닥 위에 오른손을 모아서 올렸다가 오른손을 위로 올리면서 크게 키워주세요. 빵입니다. 국수는 양손 이, 삼지를 펴서 국수 가락을 먹는 것처럼 입 앞에서 움직여주세요. 한 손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국수입니다. 라면은 국수라는 수어 앞에 닭이라는 수어를 함께 해주세요. 예전 라면 껍데기에 닭 모양이 그려져 있어서 이렇게 수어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닭, 국수 하시면 라면입니다. 과자는 오른손 주먹을 쥐시고 손가락이 있는 면이 뺨에 붙습니다. 그리고 뺨에서 한두 번 쳐주세요. 과자라는 수어입니다. 사탕은 오른손 일, 이지를 동그랗게 모아서 뺨 앞에서 돌려주세요. 사탕입니다. 껌은 일, 이지로 껌을 잡고요. 입가에서 왔다 갔다 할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씹는 모양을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껌입니다. 여기까지 음식 관련된 수어들을 배워보셨는데요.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단어들일 것 같습니다. 연습 열심히 해주시고 다음 수어 교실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